사도행전 4장 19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가 되겠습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을 합니다. 대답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서는 여러분 되세요. 사람 앞에 서는 게 아닙니다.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사람의 말 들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죠? 이 세상에 그냥 없어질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가? 그래서 그걸 갖다가 판단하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판단하라. 듣는 것보다, 여기 보다 하나 더 있어요. 보다가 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에노피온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노피온이라는 말은 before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in the sight of, 그 다음에 면전에서, 보는 데서, 뭐 그런 뜻이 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mong이 되겠습니다. 왜 이게 among이 왜 들어갈까? 잠깐만 생각을 해봤는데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안 집중하면요, 이방신이 자꾸 들어가고 마귀가 자꾸 들어오고, 그러니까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여러분 되세요. 자꾸 이방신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그 가운데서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Of가 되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무엇을 위하여라는 말이죠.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면서 들으라 이거예요. 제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는 자가 돼야 돼요. 나를 위하는 자가 아니라. 사람들은 자꾸 기도를 할 때 나를 위하여 기도하는 경우가 많죠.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건 아직도 기도의 초보입니다. 예수님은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따라합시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을 위하여가 되는 여러분 되세요. 그렇게 돼야 됩니다. 에노피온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위하여, in, n이니까 in plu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옵타노마이라는 말이 합성어가 되겠습니다. C입니다. C. 하나님 안에서 지금 제발 좀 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제발 좀 봐라. 어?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제발 좀 appear, 나타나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좀 보라, 룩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쭉 있지만 뭐 그 비슷비슷한 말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으면서 보다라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엇보다, 무엇보다, 무엇보다 더 나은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교회를 선택할 때도 무엇보다 더 나은 교회를 선택해야 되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말씀드립니다. 저보다도 더 하나님 말씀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있으면 그리로 가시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늘나라 가야 되잖아. 뭐 아멘을 안 하시니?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목적이죠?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를 믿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가는 게 목적입니다. 그런데 내가 교회 다닌다고 다 하늘나라 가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하늘나라 가는데 나를 인도해주는 목자가 제대로 잘 인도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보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무엇보다 더, 무엇보다 더 나은 곳이 있으면 그렇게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다라고 하는 말은 말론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베러, 더 낫다는 거죠. 그 다음에 more, rather, 오히려 더 낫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 이거는 μάλιστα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Specially, 그러니까 특히, 특별히, 특별히 더 나은 곳이 있다는 거죠, 분명히. 그 다음에 especially, 특히 더 나은 곳이 있다. 그 다음에 chief, 주로 더 나은 곳이 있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most of all, 모든 것 중에서 가장 나은 곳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를 더 너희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더 낫다, 저희가 더 낫다, 이걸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돼. 여러분, 교회를 가서 내가 큰 교회를 다니니까 큰 교회에서 뭐 대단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이렇게 거기서 내가 스스로 안심하고 이렇게, 그거 믿음이 아닙니다. 그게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더 나은 곳이 있으면 그곳으로 가셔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서 하나님 나라까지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잖아요. 그게 보다, 이 μάλιστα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말은 또 이제 말리라고 하는 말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이 말은 very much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Very much. 아주 많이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더 나은 말. 판단하라. 제발 좀 판단하라. 크리노라고 하는 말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To judge가 되겠습니다. 제발 좀 너희들 좀 판단 좀 해라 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From judgment. 우리 하나씩 하나씩 좀 판결을 좀 해라. 하나씩 하나씩 판단, 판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쭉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다 판단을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심지어 잘못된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Condemn이 되겠습니다. 책망하라. 책망해서라도. 그러니까 여러분, 목사가 잘못된 것이 있으면 여러분 책망하세요. 내가 무서워서 <laughs> 대답 안 하시대. 책망하세요? 예, 책망 소리를 들으면 그 사람 괜찮은 목사입니다. 예? 근데 책망하는데 나가. <laughs> 그러면 이제 나가는 게 좋아요. 자, 어쨌든 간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그랬으니까 말씀을 최고의 가치로 두고 판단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